절벽 꿈해몽 일곱 가지 위기 전환기 결단 귀인 도약. 절벽 꿈은 꿈속 상황에 따라 매우 극단적인 길흉을 암시합니다. 일. 절벽에서 떨어지는 꿈. 예기치 못한 시련을 암시합니다. 실직, 투자 실패, 대인관계 문제 등 불안정한 상황 전개를 경고합니다. 이. 절벽 끝에 서 있는 꿈. 인생의 큰 결정을 앞둔 중대한 기로에 서 있음을 뜻합니다. 신중한 선택이 요구됩니다. 삼. 절벽에서 누군가를 미는 꿈. 경쟁자를 제거하려는 욕망이 반영되며 실제로 이득은 얻을 수 있으나 대가가 따릅니다. 법적 분쟁, 후폭풍 주의. 사. 절벽 아래를 내려다보는 꿈. 자신의 인생을 돌아보는 시기입니다. 심리적 불안과 삶의 통제력 상실이 경고로 나타납니다. 오. 절벽에서 구출되거나 누군가 도와주는 꿈. 귀인을 만나거나 막힌 일이 풀릴 징조입니다. 위기 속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육. 절벽을 기어오르는 꿈. 힘든 시기를 지나 성공이나 목표에 점차 가까워지고 있음을 암시합니다. 노력이 보상받는 운세입니다. 칠. 절벽에서 날아오르는 꿈. 뜻밖의 도약, 행운, 기적 같은 변화를 의미합니다. 특히 예술가, 창작자에게 좋은 징조입니다. 해몽 포인트. 절벽은 현실적 압박이나 중대한 전환기를 상징합니다. 떨어지면 흉, 기어오르면 길, 도움받으면 귀인운으로 해석됩니다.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은 그대에게 복을 불러드립니다.